안녕하세요. 과거 4월 20일에 전세계에서 발생한 역사적인 사건 사고들을 짧게 요약하여 전해드립니다. 295년 할리의 혜성이 여덟 번째로 기록된 근일점 통과를 했습니다. 850년 군테루스가 쾰른의 주교가 되었습니다. 1139년 라테란 공의회가 로마에서 열렸습니다. 1190년 에드워드 1세의 딸의 약혼을 기념하기 위해 윈체스터 근처에서 라운드 테이블 토너먼트가 열렸습니다. 1453년 세계의 제노바 갤리선이 동반하는 비잔틴 수송선이 거대한 오스만 봉쇄함대를 통과하고 골든 혼으로 들어갔습니다. 1505년 필리베르트 오브 룩셈부르크에 의해 오랑주 부르고뉴에서 유대인들이 추방되었습니다. 1534년 프랑스의 탐험가 제크 카르티에가 세인트 말로에서 두 척의 배와 함께 뉴펀들랜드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1551년 존 더들리가 잉글랜드의 군주 대행이 되었습니다. 1611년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비극 맥베스가 처음으로 글로브 극장에서 공연되었습니다. 1650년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 VOC의 경영진이 새로운 지침을 설정했습니다. 1653년 올리버 크롬웰과 40명의 머스킷 총수가 영국의 럼프 의회를 강제로 해산했습니다. 1777년 뉴욕이 독립국가로서 새로운 헌법을 채택했습니다. 1792년 프랑스 혁명 중에 프랑스가 오스트리아와 프러시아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1862년 프랑스인 루이 파스테르과 클로드 베르나르가 최초의 살균 실험을 완료했습니다. 1902년 마리와 피에르 큐리가 방사성 화합물인 라듐 염화물을 분리했습니다. 1968년 영국의 정치인 에녹 파웰이 논란에 피해 강연설을 했습니다. 1974년 북아일랜드의 충돌인 고민 공화국과 로열리스트의 paramilitary, 영국의 보안군, 시민권 단체 사이의 북아일랜드 충돌이 1000번째 희생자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980년 알제리의 베르베르 봄이 정점에 이르렀고 수백 명의 베르베르 정치활동가들이 체포되었습니다. 1999년 콜럼바인 고등학교에서 2명의 청소년 총기 난사범이 13명을 살해했습니다. 2010년 딥워터 호라이즌 드릴링 리그가 폭발하여 11명이 사망하고 리가 침몰하면서 멕시코만의 대규모 유출을 일으켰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